나오세요. 헌금기도 드렸죠? 아니야, 헌금기도 이제 해야죠? 너무 떠들어. 왜 이렇게 떠들까? 자, 두 번 기도선. 어떤 기도선을 할까? 기도선. 아멘. 기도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한 주간도 저희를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이렇게 복된 주일을 맞이해서 주님 전에 모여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도 잘 드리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날씨가 너무나도 많이 무더워졌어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이런 무더운 여름에 건강도 잘 지켜주시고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즐겨 듣기를 준비하는 친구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푸르르게 잘 자라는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에 뿌리를 두고 씩씩한 나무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복을 내려주세요. 지금은 정성을 다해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헌금해드립니다. 감사의 헌금 11조도 드립니다. 이 헌금을 귀하게 아름답게 잘 받아주세요. 이 헌금 또한 귀하고 복된 일에 잘 쓰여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나라와